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최악의 상황으로 나빠졌던 한일 무역 분쟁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자면 일본이 한국에 던진 부메랑이 일본으로 돌아와 일본의 뒤통수를 가격하여 일본에 큰 타격을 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9년 일본은 대한민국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불복한다며 보복 조치로 한국에 대한 무역 보복을 단행하였죠. 과거사의 책임을 묻겠다던 한국에 대해 수출 규제라는 이름의 경제 보복으로 대응한 일본의 아주 파렴치한 행동에 우리 국민들은 분노하였고 일본에 대해 No Japan 운동과 국민들의 자발적인 일본에 대한 보이콧으로 대응하였습니다. 일본은 특히 한국의 가장 중요한 산업 중 하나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 큰 타격을 주겠다며 핵심 소재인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플루오린 폴리이미드를 중심으로 한 주요 반도체 소재들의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하여 한국을 무릎 꿇게 만들려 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파렴치한 경제보복에 당시 우리 기업들은 크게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지금에 와서 벌어진 결과를 본다면 일본이 저지른 행동은 도끼로 재발등 찍기였고 결과적으로 한국 기업의 탈일본화를 가속화시켜 일본만 자멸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일본에게 수입을 의존하던 한국은 탈일본에 성공했고 No Japan 운동으로 일본 기업은 큰 타격을 받았으며 심지어 일본 기업들까지 탈일본을 하며 일본을 떠나는 상황이 되어버려 일본의 큰 경제적인 손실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이미 사망하고 없는 아베 전 총리에게 이제 와서는 더 이상 책임을 물을 수는 없게 되었지만 현재 일본의 크나큰 경제적 손실은 전부 아베 정권에서 기인한 경제정책이 원인이라고 하나같이 성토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 아베 전 총리에 대해서는 아베노믹스로 일본 경제의 체력을 완전히 갉아먹어 일본 경제에 악영향을 미쳤다며 아베 정부의 경제정책을 하나같이 실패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베 정부에서 한국에 대해 저지른 경제보복이 일본에게는 최악의 한 수였다며 한국을 적으로 돌려 일본 경제에 말도 못할 큰 피해를 안겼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에게 갑질을 하며 경제보복을 하려던 일본이 결국은 한국의 무릎을 꿇고 경제위기가 온 상황에 대해 한국을 건드린 것이 실수였다며 죽은 아베 총리를 원망하고 있는 일본의 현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인 2019년 예고도 없이 시작된 일본의 수출 규제는 한국 기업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가장 핵심 소재만을 골라 경제보복을 하겠다는 것은 한국 경제에 치명상을 주겠다는 일본의 파렴치한 의도가 그대로 드러난 것이었는데요. 과거 일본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는 한국 정부의 조치에 일본 정부가 취한 행동은 정상적인 국가가 취할 행동이 아닌 건달이나 조직폭력배들이나 할 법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었고 일본의 보복에 그대로 당하려는 생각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기술이 없을까요? 아니면 실력이 없을까요? 물론 소재 분야에서의 기술은 일본이 뛰어났지만 우리도 연구개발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하여 한국을 옥죄려고 한다면 한국도 일본을 벗어나 스스로 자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이 규제하겠다면 한국 기업이 만들면 그만인 것이죠. 한국도 불화수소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기도 했었고 예전부터 어느 순간에는 일본을 벗어나야 할 때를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예상보다 그 시기가 빨리 찾아왔던 것일 뿐이었죠. 결국 대한민국은 일본이 한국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산업을 겨냥해 대일 의존도가 90% 안팎인 불화수소와 포토레지스트, 그리고 불화폴리이미드 등 첨단 소재 3종에 대해 수출 규제를 한 지 불과 2년여 만에 탈일본에 성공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출자한 솔브레인은 일본산과 비슷한 수준의 초고순도 플루오린화 수소의 생산을 시작했고 SK머터리얼즈도 반도체 생산 공정에 사용하는 불화수소 양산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정부의 요청을 받아들여 생산 공정에 국산 제품을 도입한 것이었죠. 삼성전자 관계자는 니케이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익숙하게 써오던 고성능 일본산 소재와 장비를 계속 사용하고 싶다는 목소리도 나왔지만 정부의 요구를 무시할 수 없었다고 전했는데요. 니케이에 따르면 결국 타격은 일본 기업으로 돌아갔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스텔라케미파와 모리타 화학공업의 피해가 컸는데요. 한국 수출이 감소하면서 두 회사는 연간 우리 돈으로 대략 638억 원 규모의 손실을 입게 되었습니다. 스텔라케미파는 2019년도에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용 불화수소 출하량이 26% 줄어 직격으로 타격을 맞았습니다. 모리타화학은 한국 이외의 지역의 출하량을 늘려서 감소분을 보충한다는 계획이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한국의 빈자리를 메꾸는 것은 쉽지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처음 일본이 수출 규제를 했던 당시만 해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LG디스플레이 등 관련 국내 대기업이 직격탄을 맞을 것이라는 우려와 달리 의외로 선방을 하면서 일본을 당황하게 만들어버렸는데요. 소재 부품 장비, 이른바 소부장 분야에서 탈일본을 외치며 국산 공급 자립화를 추진했던 결과는 성과를 거두면서 전화위복의 계기가 됐다는 게 우리 정부의 평가입니다. 결국 한국의 수출 규제를 하면서 한국을 무릎 꿇게 만들려고 했던 일본의 조치가 부메랑이 되어 오히려 일본 기업에 타격을 입힌 것이었습니다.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는 역으로 자국의 기업들을 죽여버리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만들어버린 건데요. 이 역풍으로 회사의 위기가 찾아온 일본의 기업들은 일본 정부의 규제에 참다 못해 아예 짐을 싸서 한국으로 가겠다고 결정해버렸습니다. 포토레지스트로 유명한 도쿄호카공업은 아예 인천 송도의 회사를 옮겨 수십억 엔을 투자하여 2018년도에 비해 생산 능력을 2배로 올리고 SK와 삼성에 납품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포토레지스트는 실리콘 웨이퍼의 회로를 그리는데 사용되는 반도체의 핵심 소재인데요. 도쿄 증시 일부에 상장되어 있는 도쿄호카공업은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의 25%를 가지고 있는 세계 최대의 포토레지스트 생산업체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새로운 설비를 적용하여 최첨단 반도체 기술인 극자외선용 포토레지스트, 통칭 EUV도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답이 없는 일본에서 생산을 하느니 한국의 회사와 협업하여 한국에서 아예 사업을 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인천의 TOK 첨단재료라는 법인을 설립하여 일본을 빠져나왔으며 삼성물산도 10%의 지분을 갖게 되는 등 일본의 기업이 탈일본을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반도체의 매출이 늘어나면서 생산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익명을 요구한 반도체 업체 관계자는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 모두 EUV 공정을 택하면서 포토레지스트가 대량으로 필요하게 됐고 이에 따라 TOK도 대형 고객을 잃지 않기 위해 한국 생산 비중을 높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TOK의 결정에 미국의 듀폰사마저 한국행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듀폰사는 충남 천안에 EUV용 포토레지스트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하며 앞으로도 반도체의 대세는 한국이다라는 것을 증명해줬습니다. 이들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의 다이킨공업과 쇼와덴코 머티리얼즈 등의 소재 기업들도 탈일본을 하여 한국에 공장을 짓겠다고 선언했는데요. 다이킨공업은 우리 돈 400억 원을 투자하여 한국 기업과 합작회사를 설립하여 한국에서 불화수소를 생산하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쇼와덴코 머티리얼즈는 SK머티리얼즈와 합작하여 SK쇼와덴코를 세워 경기도 안산에 새 공장을 짓기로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일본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일본 화학기업의 한국에 대한 투자 규모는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이런 흐름을 주도하는 것이 반도체 관련 투자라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해 결국 일본 기업들만 피해를 보게 되었고 참다 못한 일본 기업들이 탈일본을 하여 한국행을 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게 보복하려던 일본은 결국 일본 내 기업들이 일본을 떠나는 결과만 만들었죠. 그러나 그것만이 아닙니다. No Japan 운동으로 한국에 진출했던 일본 기업들마저 큰 타격을 입은 것입니다. 자동차 기업 닛산은 한국에서 사업을 접고 완전히 한국을 떠나게 됐으며 도요타와 혼다 등 한국으로 진출한 나머지 자동차 회사들도 크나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유니클로는 한국에서 매장이 급격하게 감소하였으며 유니클로의 산하 브랜드 지우는 한국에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국민들을 우습게 본 일본의 기업들은 한국을 완전히 떠나게 됐으며 이것으로 증명이 된 것은 한국 국민들의 단합력은 무섭다는 것과 일본이 한국에 타격을 주려고 한다면 잠시 동안은 위기를 겪을 수 있겠지만 한국 국민들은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더 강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한국에 비해 오히려 일본은 경제적 타격을 받았고 일본 내에서는 죽은 아베 총리의 최대 실책으로 아베노믹스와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죽은 사람을 탓해봤자 되돌릴 수는 없는 일이지만 그만큼 일본에겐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가 아베노믹스만큼 일본을 약하게 만든 원인이라며 두고두고 아베를 원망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한일 무역전쟁의 최종 승자가 한국이 되었듯 누구든 한국의 잠자는 코털을 건드린다면 일본의 경우처럼 큰 코를 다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승승장구를 기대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